최근 엔비에이는 스테판 커리의 등장 이후 리그 트렌드가 삼 점슛 위주로 바뀌었지만 천구백구십 년대만 하더라도 농구는 키 큰 사람이 유리하다는 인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지금까지 NBA 역사상 키가 가장 컸던 선수로 기록된 인물은 루마니아 출신 게오르그 뮤레산이었는데요. 그는 거인증으로 인해 키가 비정상적으로 컸던 것이었기에 선수 시절 내내 많은 부상에 시달렸습니다. 게오르그 뮤레산은 비교적 늦은 나이에 농구를 접하게 됩니다. 열 살 때 이미 키가 이 미터가 넘었던 그는 치과 진료를 갔다가 치과 원장 선생님의 눈에 띄어 농구를 하게 되는데요. 평소 농구 대표팀 관계자와 인연을 맺고 있던 치과 원장은 뮤레산을 소련 국가대표팀에 추천하며 농구 선수로서의 삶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농구 선수가 되기에 가정 형편이 넉넉치 않았던 뮤레산은 학비를 비롯한 모든 금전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소련 정부의 약속을 믿고 십사 세의 나이에 처음으로 농구공을 잡았습니다. 늦은 나이에 농구를 시작한 만큼 기본기와 개인기는 턱없이 부족했지만 다른 선수들보다 머리 하나는 더 있는 키 덕분에 기술 부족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골밑에 서서 손만 들고 있어도 림에 닿을 정도였고 뮤레산이 버티는 골밑은 그야말로 장벽이 세워진 기분이었는데 뮤레산은 큰 키를 이용해 너무나도 쉽게 득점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성인이 된 뮤레산은 루마니아와 프랑스 리그에서 선수 생활을 이어갔는데 이 시기에 소련이 붕괴되면서 선수들의 해외 진출이 자유로워지자 엔비에이가 그에게 접근합니다. 워싱턴 유니폼을 입은 뮤레산은 구오구육 시즌 평균 십사 점 오 득점 구 점 육 리바운드 이 점 삼 블록으로 커리어 하이 시즌을 만들어냈는데요. 몸이 지나치게 컸던 탓에 무릎, 발목, 허리 등이 하중을 견디지 못하고 망가졌고 그의 커리어는 사실상 이십오 세에 마무리되었습니다. 워싱턴을 떠나 뉴저지에 합류한 뮤레산은 이후 평범한 센터로 전락했고 프랑스에서 짧게 선수 생활을 하다 은퇴했습니다. 뮤레산은 거인증을 갖고 있었기에 짧은 선수 생활을 해야만 했지만 변변치 않은 가정 형편 속에서 농구를 통해 유명해질 수 있었는데요. 특히 미국에 거주하면서 뇌하수체 수술을 받아 현재까지도 건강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하니 게오르그 뮤레산은 농구로 인해 자신의 인생을 바꾼 선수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